UK Auto Garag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현대 세계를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엔지니어링, 기술, 그리고 방위 산업의 발전을 깊이 있게 다룹니다. 차세대 군사 기술과 그것이 글로벌 안보에 미치는 영향에 관심이 있다면 이곳이 바로 그 장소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무기 체계 중 하나인 별표 별표 2026년형 천룡 미사일, 천룡 미사일, 별표 별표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천룡 미사일은 정밀성, 억제력, 그리고 자주국방을 목표로 한 대한민국의 전략적 방향성을 잘 보여주는 무기 체계입니다. 이 미사일은 현대 전장에서 요구되는 고정밀 타격 능력과 장거리 운용 능력을 갖추도록 설계되었으며 기존 및 미래 발사 플랫폼과의 호환성도 고려되었습니다. 2026년을 기준으로 천룡 미사일은 대한민국의 전략 타격 능력을 강화하는 핵심 전력이 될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천룡 미사일의 핵심은 정밀 유도 순항미사일이라는 점입니다. 전통적인 탄도미사일이 높은 포물선을 그리며 비행하는 것과 달리 순항미사일은 저고도로 비행하며 지형을 따라 이동해 적의 탐지를 피합니다. 천룡 미사일은 관성 유도 시스템, 위성 항법 장치, 그리고 지형 추적 기술을 결합한 첨단 유도 방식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 비행 중에도 경로를 실시간으로 조정하며 강력한 방공망 속에서도 높은 명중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천룡 미사일의 가장 주목할 만한 특징 중 하나는 생존성과 은밀성을 중시한 설계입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형태와 매끄러운 외형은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여 적의 탐지를 어렵게 만듭니다. 여기에 전자전 대응 능력까지 더해져 첨단 방공 체계가 배치된 환경에서도 목표물에 도달할 가능성을 크게 높입니다. 사거리 역시 중요한 요소입니다. 공식적인 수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천룡 미사일이 한반도 및 인접 지역에서 전략적 억제 역할을 수행하기에 충분한 사거리를 갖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는 잠재적 위협에 대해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하며 무분별한 파괴가 아닌 정밀 타격을 중시하는 현대 군사 교리에 부합합니다. 추진 시스템 측면에서 천룡 미사일은 장거리 저고도 비행에 최적화된 고효율 터보팬 또는 터보제트 엔진을 사용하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엔진은 장시간 안정적인 속도와 기동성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며 첨단 비행 제어 시스템과 결합되어 요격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최근 몇 년간 대한민국 방위 산업은 빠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으며 천룡 미사일은 그 대표적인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미사일은 항공우주공학, 전자기술, 신소재 분야에서 축적된 국내 기술력을 집약적으로 보여줍니다. 자국 기술 기반의 무기 체계는 해외 의존도를 낮추고 유지 보수와 성능 개량, 그리고 향후 파생형 개발에서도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천룡 미사일 프로그램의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플랫폼 호환성입니다. 이 미사일은 지상 발사 시스템을 기본으로 하면서 향후 해상 또는 공중 발사형으로 확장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중 플랫폼 운용 능력은 작전 유연성을 높이고 다양한 위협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동시에 적의 방어 계획을 복잡하게 만들어 억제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전략적 관점에서 천룡 미사일은 단순한 공격 수단이 아니라 강력한 억제 수단입니다. 정밀하고 신뢰할 수 있는 타격 능력의 존재 자체가 대한민국의 방위 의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억제력은 능력과 의지가 동시에 인식될 때 가장 효과적으로 작동하며 천룡 미사일은 과도한 긴장 고조 없이도 이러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국제적으로 볼 때 천룡 미사일의 개발은 현대 전쟁 양상의 변화를 반영합니다. 많은 국가들이 대규모 파괴력보다는 정확성, 생존성, 그리고 신속성을 중시하는 스마트 무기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천룡과 같은 순항미사일은 복잡한 안보 환경 속에서 유연한 대응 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2026년을 향해 가면서 지속적인 시험과 개량을 통해 천룡 미사일의 성능은 더욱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도 소프트웨어, 센서 통합, 전자전 대응 능력의 발전은 차세대 개량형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 것입니다. 변화하는 지역 안보 환경 속에서 이러한 무기 체계는 균형을 유지하고 분쟁을 예방하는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본 영상에서 다룬 군사 기술 관련 내용은 정보 제공과 교육 목적임을 강조드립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이해하는 것은 글로벌 안보와 기술 발전을 보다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 준비한 2026년형 천룡 미사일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와 같은 첨단 기술과 방위 시스템에 대한 명확하고 깊이 있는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UK Auto Garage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알림 설정을 켜두시면 앞으로의 영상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새로운 기술에 호기심을 가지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